안녕하세요, 정은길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정 연휴 잘 보내셨죠? 어, 구정이 지난 이후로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꼬박꼬박 업로드를 하기로 여러분과 약속했잖아요. <laughs> 네, 이제 그 본격적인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채널 이름도 정은길의 화이팅! 이라고 지어봤어요. 자기개발 채널로 거듭나서 여러분께 힘이 나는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또 저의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같이 힘을 내서 여러 도전을 함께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채널명을 바꿔봤습니다. 그 본격적인 첫 번째 영상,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의 일 년 장기 프로젝트였죠. 일 년 동안 옷 안 사기, 그 결과를 발표하는 것으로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잘 하고 계셨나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구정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정까지 십이 개월 동안 옷 안 살 거예요 라고 발표를 했고, 또 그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같이 할게요 라고 많은 의견을 주셨었잖아요. <laughs> 자, 저는 일 년 동안 옷 안 사기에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실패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 이 스커트 다 산 거예요. <laughs> 여러분, 지난해 십이월 동안 제가 연말 세일에 정신을 못 차리고 딱 열두 벌의 옷을 사봤는데요. 그 열두 벌의 옷을 한 십이만 원 정도 들여서 샀어요. 굉장히 저렴하게 굉장히 많은 옷을 단시간에 산 거죠. 음, 제가 이 옷이 필요해서 샀을까요? 그건 아니죠. <laughs> 그렇다면 이 옷을 갖고 싶어서 샀을까요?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열두 벌의 옷 중에 두 벌은 실패했거든요. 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저는 이 옷들을 왜 이 프로젝트를 말아먹으면서까지 샀을까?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 저도 그 이유가 궁금해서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스트레스 때문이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엔잡러예요. 여러 직업을 갖고 있는 다양한 일을 하는 엔잡러인데, 그 일들 중에 큰 축을 담당하는 게 글을 쓰는 일입니다. 어, 근데 글이라는 게 책상 앞에 앉았다고 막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마감이 있거나 뭐 이럴 때는 더 막 머리를 쥐어 뜯을 정도로 막 괴롭다고요. 그럴 때 저도 모르게 핸드폰을 켜고 인터넷 쇼핑을 막 보는 거예요. 근데 보면서 어, 오늘의 특가? 어, 괜찮네? 어, 이 옷? 어, 저렴한데? 뭐 이런 게 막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장바구니에 그걸 담아두면 그 순간만큼은 일하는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거예요. 왜냐면 살까 말까를 고민하는데 정신을 너무 쏟느라. 근데 살까 말까를 고민하는 이유가 뭐 돈을 쓸까 말까 뭐 이런 게 아니라 저도 이게 필요 없다는 걸 알면서도 어 그냥 사야 이 고민이 끝날 것 같은 <laughs> 그 무의미한 고민을 하느라 스트레스가 그 순간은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진다기보단 잊히는 거겠죠. 그렇게 제가 열두 벌의 옷을 샀습니다. 네, 굉장히 구질구질한 <laughs> 변명인데요. 어쨌든 저의 실패 결과를 공유하며 그냥 어차피 망한 거 <laughs> 여러분 제가 어떤 옷을 샀는지 그냥 가볍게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정기적인 영상의 첫 번째 컨텐츠로 그래 내가 옷 산 걸 편하게 보여드리자 라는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죠. 자, 제가 그러면 어떤 옷을 샀는지 본격적으로 <laughs> 보여드릴까요? 첫 번째 옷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이애비뉴라고 어, 홈쇼핑 의류로 알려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검은색 의류 말고도 총 세 벌의 옷이 세트로 세 벌에 만 이천 얼마를 주고 샀답니다. 제가. <laughs> 네, 내돈내산 구매 인증 들어갑니다. 이 옷을 이 금액에 안 살 이유가 별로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외부 강의 같은 거 할 때도 뭐 정장을 많이 입는 편이니까 정장 안에 편하게 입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구입을 해봤고, 어, 이거는 생각보다 옷이 편하고 괜찮네 라는 생각을 했죠. 어, 참고로 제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저는 상의 육십육, 하의는 칠십칠을 입는데 이, 네, 다이어트는 하고 있어요. 할 거예요. <laughs> 네, 어쨌든 그 사이즈를 입는데 상의를 육십육을 샀어요. 좀 헐렁하게 입고 싶어서. 이 옷의 후기를 보니까 이 가슴 이쪽 부분이 움직일 때 벌어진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처음에, 어, 홈쇼핑 의류는 좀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오를 골랐다가 다시 취소를 하고 육십육으로 골랐습니다. 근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벌렸을 때 뭐 벌어진다거나 하는 것 없이. 그래서 이렇게 스커트랑 입었을 때도 굉장히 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여드릴까요? 짜잔! 이건 두 번째 컬러 블루인데요. 굉장히 진한 느낌의 색깔이에요. 근데 마음에 들더라고요. 연한 블루보다도 오히려 뭔가 더 분위기 있어 보인달까? 근데 이 옷은 제가 추천을 하고 싶기는 한데 한 가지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어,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재가 그렇게 <laughs> 좋지 않아요. 볼 때는 그냥 뭔가 세틴 그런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어, 뭔가 정전기도 좀 많이 나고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근데 감안하고 입을 수 있는 가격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에서 유튜브 같은 거 찍을 때 가볍게 입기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 이것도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까요?
블라우스 삼 종 세트의 마지막 컬러입니다. 이거는 베이지라고 하기에는 좀 브라운? 네, 더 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세 벌의 블라우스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씩 디자인이 달라요. 검은색은 카라의 앞부분이 좀 트여 있고 아까 블루 색깔은 앞에가 그냥 단추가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었고 지금은 단추가 가려진 그런 스타일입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좀 넉넉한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육십육 사이즈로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편안한 네, 실루엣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뭔가 원단을 좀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옷을 또 갈아입고 왔어요. 제가 열두 벌이나 샀기 때문에 갈 길이 머네요. 어, 이 블라우스는 포커스라는 브랜드의 옷이고 만 원대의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 스커트도 포커스라는 같은 브랜드예요. 같이 한꺼번에 구입을 했고 같이 이렇게 뭐 코디가 되어 있진 않았는데 그냥 따로 입어도 같이 입어도 괜찮겠다 싶어서 샀습니다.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어서 뭔가 비치거나 하지 않고 이것도 원단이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입기 아주 편하더라고요. 어, 이것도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제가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뭐가 바뀐지 잘 모르시겠죠? 바로 하의가 바뀌었습니다. 아까는 스커트를 입었는데 지금은 바지를 입고 있어요. 네, 바지, 바지입니다. 이건 제이애비뉴 브랜드라고 제가 아까 입었던 블라우스 삼 종 세트를 팔았던 그 브랜드인데요. 이 바지도 삼 종 세트예요. 제가 일단 전체 샷부터 보여드릴게요. 와이드 스타일의 팬츠고, 네, 저는 육십육 사이즈를 샀는데 이게 굉장히 크게 나와가지고 여러분 한 치수 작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바지도 블랙, 블루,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 세 가지 다 여름 소재예요. 그래서 늦봄부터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굉장히 편한 소재인 것 같아서, 그리고 이 와이드 팬츠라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빨리 이제 코로나가 <laughs> 끝나고 좀 나다니고 싶네요. <laughs> 어쨌든 이 바지 삼 종 세트도 다른 색깔 마저 갈아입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다른 색상 컬러의 바지로 갈아입었거든요. 지금 화면에선 잘 안 보이시는데 이 상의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거고 바지만 한번 전체적인 느낌을 봐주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블랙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어, 상의만 좀 잘 입으면 이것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나머지 베이지 색깔로 갈아입고 올게요. 네, 마지막 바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바로 베이지 컬러인데요. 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상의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옷이고요. 전체적인 바지 느낌만 봐주세요. 드디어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홉 번째, 열 번째 옷입니다. 네, 아홉 번째, 열 번째 옷이에요. <laughs> 열두 벌을 샀는데 그 중에 두 벌은 제가 되게 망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입지 않고 그냥 어떤 옷인지만 간략하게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은 트렌치코트라고 해요. 봄에 입으면 괜찮을. 그리고 안에 입은 이 원피스? 이거는 세트로 같이 왔습니다. 사실 이거 되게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옷이 되게 넉넉하니 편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것도 홈쇼핑 의류예요. 제이애비뉴 브랜드. 제가 보여드렸던 블라우스 삼 종 세트, 팬츠 삼 종 세트. <laughs> 조용히 해. 네, 팬츠 삼 종, 팬츠 삼 종 세트. 네, 그렇게 같은 브랜드, 같은 브랜드의 옷이고요. 이렇게 목 끝까지 단추를 잠궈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좀 안에 보이게 카라처럼 만들어서 입어도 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음, 벨트를 했을 때 더 느낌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사실 트렌치코트는 다들 한 벌씩 있으시잖아요. 한 벌 이상. 네, 저도 뭐 저번에 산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색깔별로 좀 갖고 있는데, 이걸 왜 샀냐면 여행 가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행지에서 바람이 불었을 때 이 찰랑찰랑한 게 싹 날리는 모습으로 사진을 찍으면 되게 느낌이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가격도 이 원피스 포함해서 만 칠천 얼마 였잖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일단 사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옷이 시작이었어요. 일 년 동안 옷 안 사기를 무너뜨린 그 첫 번째 구매가 바로 <laughs> 이 옷이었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줄줄이 사탕으로 <laughs> 사게 됐죠. 자, 이 상태 그대로 망한 옷 두 벌 마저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두 벌입니다. 어, 이거는 프로젝트 M의 약간 면소재인데 좀 비쳐요. 얇아요. 그냥 평범한 느낌의 흰색 남방처럼 입을 수 있을까 해서 샀거든요. 이거 되게 저렴해요. 삼천구백 원을 주고 샀는데 아, 실제로 입어보니까 이 카라가 저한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이 일단 파여있는 이 부위가 되게 애매해요. 되게 깊게 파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렇게 거의 안 파인 것도 아니고 되게 애매하고 소재 자체가 또 너무 얇다 보니까 좀 뭐랄까 안에 이너를 입고 입어야 하지만 이 자켓 느낌의 디자인과 이 소재가 얇은 게 뭔가 매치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이런 느낌의 남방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는 입을 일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포커스에 아, 이게 전체가 잘 안 담기죠? 제가 사진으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긴 거예요. 벨트도 있어요, 저도. 그리고 이건 프리 사이즈인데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데 이 치마가 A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귀여운 느낌의 옷이 잘 안 어울려요. 정장스러운 옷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나는 옷을 좋아하는데 막상 입으면 잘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 이 옷은 앉아서 유튜브를 찍을 때 그럴 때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저한테 예뻐 보이는 기장도 아니에요. 저는 무릎을 다 덮는 기장이 다리가 예뻐 보이는 그런 길이인데 이거는 애매하게 무릎에 걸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상의로만 유튜브 찍을 때 입고 뭐 <laughs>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타까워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열두 벌의 옷을 다 공개했는데 어떻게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성공담보다 실패담이 재밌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실패했으니까 다음에 또 도전할 명분이 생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저는 구 개월 정도를 성공했다는 것에 되게 의의를 두고 싶어요. <laughs> 나름 성공했다고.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우리 다 함께 힘내요. 화이팅!